네, 오늘 해볼 거는 부부 동반 파티로 챌린지를 해볼 건데, 이런 게임 같은 거에는 성우분들이 부부이신 분들이 좀 우연히 같이 작업을 할 때가 있잖아요. 제가 그런 성우분들을 되게 좋아하고 그런 문화를 좋아해가지고 한번 이런 파티도 해보는 게 의미가 클 것 같다 해서 이렇게 가져와봤습니다. 그래서 파티가 뭐냐? 일단 웰트랑 트리비 이 두 분 성우분이 이제 부부시죠? 그 다음에 경원이랑 미샤 이 두 캐릭터 성우분도 부부셔가지고 이런 문화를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파티를 한번 가져와봤습니다. 자, 가보자. 주기연산 뭐 있나 지금? 아! 지금 제 파티가 낮으로 가야 돼가지고 이 주기연산이 오히려 안 좋죠? 오히려 독이죠? 밤이. 일반 연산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가보자. 자. 아, 뭔 실레스야. 나왔다 드디어. 휴. 좋아. 자, 그러면은 가보자.
즉시 저결한다.
해결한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절호의 기회.
어라라? 딱딱딱. 야. 죽었다. 헤헤헤헤. 깔끔하게 리트하자. <laughs> 아니, 야, 이 부부 동반 파티를 망친다고? 저 싸가지 저거. 감히 성우분들의 사이를 갈라나? 나쁜 새끼 저거. 다시 가보자. 아, 시실랜스? 이걸로 그냥 데미지 어거지로 넣어볼까? 이게 고점은 낮은데 기본적인 데미지를 꾸준히 넣을 수 있다는 점이 조금 좋거든? 트리비는 후반에 먹는 걸로 하자. 이거 안된다. 아! 야, 이거 좋다. No healer, no tanker 조합에는 이거만한 게 없지. 그래. 딱 보스 직전에 저거 먹었네. 자힐 축복.
적진을 마주해.
나이스. 아, 나이스. 달사냥! 미쳤다. 트리비가 없거든 지금? 근데 이거 딱 먹어주면 있는 거는 다름없죠? 졸라 맛있다. 가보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74만! 봐봐, 이게 절창이야. 이게 애들 스펙이 낮을 때 쓰면 너무 좋아. 야, 깼다, 깼다, 깼다. 무조건 깼다. 나이스. 절창가. 와! 시실랜스 축원이 맛있는데? 보상으로는 이거 먹어주겠습니다. 지식. 이거 하면은 또 얘기가 달라지지. 방정식. 삼성이 조금 아쉽죠? 굴려볼게. 오버클럭! 얘 또 먹어줘야지. 에? 와, 맛있다. 이런 거 가보자. 방정식이 필요한 축복 한 개 획득. 좋죠? 괜찮은데? 이거 한 개 남았는데? 루버트까지? 모험에서 한번 찾아볼까? 루버트? 어? <laughs> 아니, <laughs> 아니! 봐봐, 이게 성우분들의 예쁜 사랑을 보고 이제 완매도 인정해버린 거지. <laughs> 아, 근데 그거야. 완매 사건이 좋은 건 너무 좋은데 사건에서 먹는 완매만큼의 그 파격적인 효과는 아니야. 진짜 잘못하면 완매 먹고도 못 깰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야, 큰일 났는데? 어? 어? <laughs> 어? 이러면 또 얘기가 다르지? 자, 보스 미샤 솔플 가볼까? 타이머 스탑! 딱대. 가능해요? 네, 가능합니다. 볼래? 자, 공데미지 1억 뜬다.
얼마나 남았을까요?
봐봐. 봤죠, 봤죠? 1억 떴죠, 방금. 79억 봤죠, 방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번엔 실망스럽지 않을 거예요.
응, 부활? 나 무한 부활이야. 무한 부활에 한 번에 79억. 와, 대박. 응, 꺼져. 와, 월계관으로 아주 날먹 깔쌈하게 해줬고. 그러면 상점 가서 루버트 좀 찾아보자. 루버트, 아, 씨발, 아. 인생 고달파. 아, 하기 싫다.
물러거라.
<laughs> 괜찮아. 여기서 루버트가 딱 떠준다면? 루버트가 딱? 다음 또 사건 가자. 아, 지랄하지 마, 진짜. 아, 왜 이러는 거야. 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조금 슬픈 것 뿐이지. 지금 방정식 있을 건 다 있어.
이런 위치가 숨겨져 있다니.
벌써 정비야? 자, 여기서 떠야 된다. 아씨, 아, 이거 아닌데. 허수 양자. 뭐야? 마침 이제 웰트랑 트리비 이렇게 딱 부부신데 허수 양자? 가중기물이 두 분을 이어주는데? 아니, 나쁘지 않은데? 자, 그럼 보스 부연이 베스트. 그래, 나는, 다행이다. <laughs> 아, 그래. 얘까지는 뭐 인정이지.
여기 남거라.
자, 일로와.
사느냐 죽느냐 선택권은 없어.
아, 그렇지. 자, 왔다. 2페이지.
선택권은 없어.
그렇지. 아, good! 아, 맛있다. 이걸로 2페이지 딱 커트죠? 이제 레코드판 까졌다. <laughs> 3페이지 와서 레코드판 겨우 하나 까졌죠? 슬슬 아플 때가 됐나? 야, <laughs> 씨. 슬슬 데미지가 들어오네? 좀 아픈데? 부활, 미친, 잠깐만.
이번엔 실망스럽지 않아요.
부활 하나밖에 없는데? 어레레? 아, 경원주, 아, 잠깐. 야, 씨.
넌 이 힘의 무게에 대해
이거 아닌데? 큰일 났는데? 좆됐는데? <laughs> 가라트리비 너로 정했다! 아, 야, 씨. 야, 1페이지, 2페이지 무난하게 가다가 3페이지부터 좀 빡세지네? 일단 다시 가볼게. 와, 안된다. 이거 어떡하냐? 막트로 해보자. 지랄 니은? 아, 아니, 씨. 안된다. 아, 주기현상이 낮이기만 했어도 주기현상 가는 건데. 자, 트리비, 트리비 좋아. 이번엔 이거 갈게. 다시 가보자.
막히자고.
아,
같이 덤벼.
소원별? 그래, 이거 갖고 모험이나 좀 많이 갈까? 아, 그래, 그게 좋겠다. 다음에 모험 또 가보자. 부연 정도는 나와줘야지 이게 가능할라나? 아, 예, 와, 모험이다. 트리비 직원, 와, 적사스 에너지 회복. 와, 이거 먹으면 못 깰 수가 없겠는걸? 미쳤는걸? 그러면 잠깐만. 야, 전판은 완매 사건 먹고도 진 거네? 와, 진짜 아니다. 아, 근데 완매 사건에서 이득을 많이 못 봤잖아, 그거. 방정식에서 나, 에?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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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2연속 완매? 이게 진짜예요? 좋아, 그럼 부부 동반 파티 이틀째 1층 보스 가보자. 이것까지 실패한다? 나 그러면은 그냥 바로 12년째 갑니다. <laughs> 고!
아, 지랄. 아, 고말. 야, 이거 다 뒤졌는데 그냥? 아, 큰일 났는데? 따따따따.
역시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부활이 있네? 빵! 나 이거 리텔까 했는데 할만하겠는데? 이러면? 아닌가? 다음 브레스에 뒤질라나?
난 너에게
그래. 그래. 야, 근데 이거 자폭 한 번만 더 터뜨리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자 힐로 버텨줘. 충분히 버텨. 이거 충분히 깰 것 같아. 안 되나? 점점 까이는 것 같은데? 어씨. 일로 와봐. 이거 지금 저스 같은 거 쓰지 말고 평타가 맞아. 타수 채워야 돼. 이러면 낮 되면서 회복되고. 그렇지, 그렇지. 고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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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말. 회복, 회복, 그렇지. 타스 4번 남았다. 4번만 딱 때리자, 진짜 제발. 아, 못 버티나? 공 찼다. 진짜 악착같이 버틴다. 그렇지, 그렇지. 낮 됐다. 회복된다. 됐다, 됐다. 자폭한다. 깼다. <laughs> 아, 가라. 빠! <laughs> 와, 트리비 솔플. 광음이다. 이건 먹어줘야지. 아씨. 여기는, 또 우리 트리비 웰트 성우님 부부 세트 나왔죠? 허수 양자. 이거 가질게요. 부활할 돈이 있나? 미친. 돈이 없다. 이거 모험 좀 가자. 모험에서 돈 좀 먹고 사건 가보자. 랜덤 축복 3개. 이러면 광음 다 먹었죠? 근데 전판은 광음이랑 오버클럭까지 먹었는데 못 깼잖아. 이거 절대로 유리하다고 말 못합니다. 이거 조금 더 해야 돼. 여기는 회복 먹자. 아, 그래. 아, 이게 있었지. 맞아. 회복 없을 때 이거만 하는 게 없어. 너무 좋아. 당장 가자. 저게 진짜 내 파티 희망이다. 은미피. 아, 아까 이게 없어가지고 데미지가 많이 심각했죠. 진짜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아, 은미피의 증가 개맛있다. 다음 보상 가보자. 보상에서 축복 2개. 지금은 번식보다 지식이 더 좋은 것 같죠? 다음 또 모험. 모험 보상만 계속 가네? 이러면은 안전하게 고점 볼 수 있죠? 아글라이아까지 가보자. 재밌겠다. 얍.
같이 덤벼!
지금 그게 없잖아. 월계관이 없잖아. 월계관 아니면 코드 나와야 돼. 아씨, 아씨. 야, 잠깐만, 이거 2층 보스 깰 수 있나? 괜찮나 이거? 아니, 일단 방정식 먼저.
대박!
지금 당장 먹을. 아! 미쳤다. 이거는 언제나 환영이지. 존나 맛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2층 보스 가보겠습니다. 이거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궁 쏴야 돼. 다음에 웰트 궁으로 한번 딱
넌 이 힘에 뭐 사느냐 죽느냐
횡계감 해주고 이제 달려보자.
즉시 처결한다!
괜찮나? 아, 모르겠다. 아, 이거 예고장 나와봐야 알겠다.
전쟁 잔혹하지.
평타. 또 쳐. 한 번 더 해. 자, 갈갈갈갈갈. 데미지는 나쁘진 않네. 근데 이제 내구력이 문제야. 이게 잘 버틸까?
절호의 기회, 회전을 받아라.
의미 피해 증가? 좋았다.
즉시
해결한다. 그렇지?
내게 맡겨줘.
아바박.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권은 없어.
이걸로 1페이지 컷 안 되겠지? 아, 데미지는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다음이야. 자, 풀궁 미샤 가보자. 계약해. <laughs> 1페이지 컷 됐다. 여가 문제인데 웰트만 안 데려가면 돼.
절호의 기회.
그렇지. 파멸이라 데려갈 확률이 높네.
사느냐 죽느냐 선택권은 없어.
빠. 오케이. 한 번 더 할까?
선택권은 없어.
좋았다. 와.
날 따를 잔혹하지.
와. 가라 신군. 갈갈갈갈갈. 약점 격파 나이스. 야, 이거 손 점점 늘어나면은 다 감당 안 되는데? 괜찮나? 에랴. 한 번 더 해봐. 빙결? 됐다. 미친, 이게 되네. 아싸.
회전을 받아라.
이러면 먹어줘야지.
즉시
자결한다. 이거 예고장 오죠 이제? 자, 맞습니다. 야, 이거 잘하면 되겠는데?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자, 깨나? 못 깨겠는데? 못 깼는데? <laughs> 아바박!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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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나이스! 야, 깨지네 이게? 야, 행동게지 감소랑 빙결 같은 게 되게 아다리가 맞았는데 이게? 너무 좋은데? 손 좀 쌓이면은 어떻게 하지? 이랬는데 손 쌓이기도 전에 그냥 얼리고 행동게지 낮추고 온갖 난리 쳐가지고 깼네? 좋습니다. 자, 또 모험. 양자 하나 딱. 아까비. 와! 격특 미샤. 격특 웰트 미쳤다. 양자 가중기물 딱 떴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그게 안 뜨네. 이제 환락 축복 3개만 더 먹으면 되겠다. 설마? 헉? 미친. <laughs> 아니 이게 떠진다고? 이거 VN 먹고 해보겠습니다. 야, 이거 깨야 된다. 이거 안 깨면 안 돼. 야, 이거 안 깨면 진짜 나 오늘 의지가 팍 꺾일 것 같아. 여기는 낫 증가 먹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환락이 나오길 바라야 돼. 환락 하나 나왔다. 이제 그럼 환락 부족한 게 3성에서 1개, 1성에서 3개, 그 중에서 2개를 다 먹으면 돼. Good. 이제 1개 남았다. 1개가 1성에서 남았지? 그래, 화합 이딴 거 버려. 아! <laughs> 나왔다. 휴! 이제 드디어 좀 할만한 싸움이 됐어. 저거 먹는다고 해서 막 엄청나게 유리한 건 아니야? 좋아, 그럼 이대로 VN 가보겠습니다.
적진을 마주해.
아까는 제가 본의 아니게 너무 죄송하게도 두 쌍의 부부 성우님들을 다 죽여버렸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깨보겠습니다 진짜. 자. 맛 좀 봐라. 바로 이거 날린 다음에 천천히 해볼게.
넌 이 힘의 무게에 대해
맛 좀 봐라 하면 어쩔 건데? 나는 그거야. 리버스 맛 좀 봐라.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맛 좀 봐라가 모든 아군의 행증을 올린다면은 나는 모든 적군의 행증을 감소시킨다.
쓴맛을 좀 즉시
자, 해결한다. 그렇지? 좋아.
시간이 얼마 죄송해요.
그래. 이제 바운스 한번 갈겨주고, 경원도 한번 갈겨주고. 나비의 혼 좋아요. 됐고. 출발이야. 자, 다시 데미지 넣어보자.
시작하지.
응 찼다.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이걸로 죽으면은 베스트. 에너지 찬다. 아, 이게 안 죽네? 이렇게 하자. 이게 평타로 죽을 것 같거든? 오케이? 이러면 궁 차고 이걸로 적 죽이면서 에너지 회복도 먹고 궁 계속 쓰면서 그렇게 하자. 해결한다. 오케이? 메아리 한번 쓸까? 잠깐, 어라? 죽이려는 생각은 없었는데. 와! 맛 좀 봐라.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죄송해요. 한 번 더. 빙결 나이스. 이거 좀만 더 하면은 예고장 온다. 좋아? 죄송해요. 바로 왔다. 나 있다. 이제 이걸로 얘네 다 조져버려.
내게 맡겨줘.
880 나이스. 데미지 좋아요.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 빼빼빼빼빼. 이제 얘도 질 수 없지. 바운스. 바바박. 옳지. 궁까지 한번 딱 걸어주고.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채. 와. 아. <laughs> 이건 다음에 이거 하면 애들 다 죽겠죠?
넌 이 힘의 무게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그러면 웰트 궁이 또 차요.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이제 그리고 맛 좀 봐라 타이밍 한번 줄게요. 쟤한테. 맛 좀 봐라. 어림없지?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꺼져. 바로 밀어버리기. 한 번 더 밀어버리기. 좋았다. 얘네들이 이 페이지 마지막 같죠?
대전을 받아라! 저결한다!
해결한다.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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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쓴맛을 좀 봐야겠군.
궁 한번 깨겠다 깨겠다. 이 페이지 깼다. 자, 와바박 걸어주고 한 명은 죽겠지?
넌 이 힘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아님 말고 킥킥. 단단해 애들이. 찰싹. 응, 빙결? 어쩔 빙결? 어쩔 빙결? 빙결은 신이야. 이거 웰트가 에너지 쪽 빨아먹는 게 맛있겠죠? 자, 이 페이지 컷 해봐. 맛 좀 봐라. 이제부터 모든 적의 체력이 링크가 된다. 그럼 뭐다? <laughs> 메아리 데미지가 5배가 들어간다. 그렇지! 자, 이제 웰트 한번.
넌 이 힘의 무게.
따따따따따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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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야, 빙결 미쳤다. 야, 미샤 얘 은근히 좋은데? 왜 괜찮냐? 일단 예고장 왔습니다. 예고장 바른 상태로 한번 달려보자. 천만 뜨네.
날개의 회전을
따따따따따따. 3페이지 1웨이브 컷. 빵! 맛 좀 봐라 할 것 같은데 어디 있으면? 맛 좀 봐라. 한 번쯤 마실만해? 아, 트리빈 더 마실만해. 잠깐만 존나 아프네? 이거 해. <laughs> 많이 아프네? 빙결 하지마. 하지마 제발. 제발요 니마. 빙결 안돼요. 메아리 빵! 5천만. 좋아. 이제 예고장 있는 거 플러스 저거 메아리까지. 좋아요. 가보자. 와바박! 그렇지. 궁까지 한번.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아, 1500! 맛있다. 아, 근데 빙결이 문제인데? 애들 다 얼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해. 어떡해.
즉시
자, 계란다. 아! 괜찮아. 좀만 더 때리면 돼. 야, 빙결 쳐 먹어라, 야. 빙결 먹어. 죄송해요. 다 빙결. 와, 야, 미쳤다니까, 진짜? <laughs> 싹 다 빙결이야. 와, 뭐야. 출발이야. 이거 메아리 한 번만 더 치면 돼. 제발 메아리 한 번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음에 낫 오죠? 낫 오면은 필살기가 활성화되니까 지금 다 털어버려야 돼.
넌 이 힘의 무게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이러면 궁 바로 쓸 수 있죠? 그렇지, 그렇지. 낫 됐다. 응, 꺼져.
선택권은 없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조금만 더. 이것도 해. 우리 경원.
즉시 저결한다!
자, 계란다. 이거 메아리로 딱 깔끔하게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해봐. 자, 메아리 한번. 아! 아씨. 야, 이거 메아리 안 먹었으면 나 진짜 좆될 뻔했다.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와. 메아리 없으면은 딱 1페이지, 2페이지까지는 그래도 어떻게든 깼을 것 같은데 마지막에 빙결 때 진짜 아무것도 못했을 것 같아. 좋아, 그러면은 부부 동반 파티 이렇게 해봤는데 뭔가 성우분들한테는 좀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성우분들을 모시고 게임하는 그런 느낌이야. <laughs> 개인적으로 기분은 좋았다. 재밌었다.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챌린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고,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치지직 팔로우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이, 가보겠습니다.